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아이스 브루잉 레시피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저희가 영상이나 또 수업 때 많이 쓰는 하리오, 뭐 칼리타 이런 게 아닌 또 클레버라는 도구를 들고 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주제는 집에서 아주 간단하게 내릴 수 있는 아이스 브루잉 레시피입니다. 하리오 같은 걸 이제 활용해도 너무 좋지만 좀 이제 붓는 거나 이런 걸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클레버는 아주 커피를 쉽게 내릴 수 있는 도구거든요. 이 클레버라는 거 간단히 설명드리면 이름이 미스터 클레버라고 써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똑똑한 친구입니다. 아주. 이게 왜 똑똑하냐면 여기 지금 일로 커피가 나오는 거겠죠? 당연히. 근데 이렇게 돼 있을 땐 안 나와요. 여기 보시면 이제 이 고무 부분이 돼 있거든요. 이렇게 올라가면은 이제 여기가 열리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안에 보이나요? 지금 닫혀 있죠? 이렇게 올라가면 열리는. 제가 볼 때 이 만드신 분들이 똑똑해요. 아주 간단하지만 이 간단한 원리로 커피를 좀 더 손쉽게 추출할 수 있는 이 도구를 잘 만들어 주셨는데, 여기다가 필터 끼고 커피 붓고 물 다 때려 부어요. 한 번에. 내가 원하는 만큼 농도를 잘 맞춰가지고 그 다음에 저어주는 작업을 통해서 커피의 성분들을 막 추출을 하거든요. 그냥 정해진 시간 되면 그냥 이렇게 올리시면 끝이에요. 여기 커피가 쭉 나오거든요. 여기다 이제 얼음 타고 얼음컵에다 부어주면은 집에서 아주 손쉽게 카페보다 더 맛있게는 아니지만 카페만큼의 커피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클레버는 필터가 좀 독특합니다. 독특하다기보다는 사다리꼴 모양의 필터인데 크죠, 엄청. 이 3, 4인용 클레버거든요. 여러분 작은 것도 있으니까 작은 거 쓰셔도 돼요. 이거 저희가 댓글에다가 그 링크를 달아 놓을게요. 이런 사다리꼴 필터는 이렇게 한쪽을 접죠, 여러분. 그러면 이렇게 접는 게 아니라 반대를 접어야 돼요. 그 다음 제가 이거 꿀팁 알려드릴게요. 이대로 그냥 넣으시면 겁나 안 들어가거든요. 여기를 여러분 살짝 접으시면은 이렇게 조금 더 밀착이 잘 됩니다. 이런 식으로. 네, 뭐 그냥 꽂아도 상관없는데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예전에 말한 것 같기도 한데 rinsing 안 하셔도 돼요, 귀찮으시면. 근데 저는 rinsing을 하는 사람이라 rinsing을 좀 할게요. 저희는 온수기 디스펜서에서 물을 받아왔거든요. 클레버는 이런 식으로 rinsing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버도 이렇게 데워주면 돼요. 이렇게 올려주면 돼요, 여러분. 근데 이게 약간 좀 평평한 데다 올려놓으시는 게 좋긴 하거든요. 쓰러지진 않아요, 이렇게. 근데 약간 좀 이 윗면이 좀 이상한 거에다 하시면은 쓰러질 수 있으니까 조심하시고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는 동안 20g을 그라인딩 해주시는데 핸드밀을 저희도 사용을 할 거고, 여러분들이 쓰시는 핸드밀 그냥 아무거나 쓰시면 돼요. 네, 평소에 하는 그라인딩 사이즈보다 조금 더 곱게 하셔도 괜찮다. 왜냐, 아이스는 차갑다 보니까 맛이 잘 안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좀 더 진한 느낌을 원하시면은 그렇게 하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그래서 저희 요 정도 이제 입자인데 보이실지 모르겠네요. 조금 곱게 했어요, 살짝. 일반 브루잉 사이즈보다. 또는 비슷하게 보시는 분도 있을 거고. 여기다가 넣어줘요. 근데 제가 20g보다 좀 더 넣어가지고 20을 그냥 맞춰볼게요, 그래도. 근데 귀찮으시면 그냥 다 넣으셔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하시고 진짜 쉬워요. 끓인 물 있죠, 여러분. 물 온도는 여러분들 좀 어둡다 하면은 90도 또는 그 이하, 미디움은 90에서 92, 라이트는 94 이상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타이머를 맞춰주세요. 타이머 누르고 10배, 200까지 때려 부으세요. 물을 그냥 이렇게 돌리셔도 되고 그냥 가운데다 부으셔도 돼요.
어차피 나중에 섞을 거거든요. 뜸을 별도로 하지 않는 레시피입니다. 이렇게 부어주시고, 여러분 집에 있는 주걱이나 나무 스푼 같은 거 사용해서 숟가락도 돼요. 이렇게 그냥 저어주세요, 여러분. 여기 놔둡니다. 이렇게. 너무 쉽죠? 이렇게 놔두시고 1분이 됐을 때 한 번 더 젓고 또 놔둘 거예요. 그 다음 2분 됐을 때 그냥 부을 거거든요. 그러니까 따뜻한 것도 이런 방식으로 하게 돼요. 저희 나중에 또 찍어볼게요, 따뜻한 거는. 그러니까 클레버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침지를 시켜 놓는 게 간편한 장점이 있는데, 침지식 방식의 단점 같은 경우에는 커피 추출이 조금 더 원활히 안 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1분이 돼서 섞을게요. 섞어가지고 강제 접촉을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했을 때 문제가 추출이 될 때 좀 막힘이 약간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너무 곱게 하면 후반이 좀 막힐 수 있다. 너무 안 빠지면 좀 드러내줘야 되거든요. 그런 점들 때문에 입자 세팅을 좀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이스는 왜 200밖에 안 부었냐면 여러분들이 추출한 그 아이스 커피 자체를 칠링해가지고 드실 게 아니라면은 얼음컵에 부어 드실 거잖아요. 문제가 이제 녹는 문제 때문에 그 커피의 농도가 너무 연해지게 돼요. 그래서 애초에 커피 자체의 농도를 조금 진하게 하는 겁니다. 대신에 물을 적게 부었기 때문에 뭐 클레버는 조금 다른 문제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혹시 하리오로 하실 때는 수율이 너무 낮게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커피 성분이 너무 안 나올 수 있어요. 물이 200밖에 안 부어서. 그래서 입자를 곱게 하거나 추출하는 걸 조금 더 이제 끊어서 추출하거나 이런 방식들을 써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맛 조절 알려드릴게요. 제가 2분 때 올릴 거거든요. 근데 이렇게 먹었는데 밋밋하다 그러면 2분 30초 하세요. 또는 여러분들이 2분 30초 했는데 쓰다 그럼 2분 하세요. 시간으로 컨트롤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추출이 나옵니다. 처음에는 좀 신기하거든요. 근데 하시다 보면 뭐 별거 아니고, 이렇게 커피가 쭉 잘 나오고 있죠. 이런 식으로 저었기 때문에 여기 베드가 가운데가 약간 볼록 솟아오른 모양이 나오는 거고 전혀 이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전체 내려가는 거까지 한 3분 정도 걸렸어요. 내려가는 거 한 1분 정도 걸렸네요. 클레버 장점, 들었을 때 떨어지는 게 없습니다. 하리오 하시는 분들 공감하실 거예요. 들어가지고 막 쓰레기통으로 가져가는데 커피물 뚝뚝뚝 떨어지는 거, 그게 좀 짜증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해주실 수가 있고, 아이스 커피 제가 만들어 먹는 집에서 진짜 꿀팁 알려드릴게요. 얼음컵에다 얼음을 넣어요. 그리고 이 얼음을 사용해서 칠링을 할 겁니다. 이 얼음을 손 컨트롤 하셔가지고 얼음을 3개 정도만 넣어줘요. 그리고 이거를 막 저어요, 이렇게. 이게 다 녹지 않는 게 좋아요. 어느 정도만 칠링을 해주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거를 때려붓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랑 여러분 뜨거운 거 그냥 때려붓는 거랑 많이 달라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드시면은 집에서 정말 편하게 아이스 브루잉 커피를 드실 수 있다. 제가 맛을 보고 조절하는 것까지 설명드리고 영상 맞춰볼게요. 자, 일단 농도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근데 아쉬운 점, 이건 제 취향이에요. 끝에 조금 써요. 끝에 조금. 그런 경우에는 아까 말한 것처럼 좀 더 빠른 시간 내에 하거나 또는 이거 섞는 거를 여러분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이거에 따라 좀 커피 맛이 달라지거든요. 이 정도의 쓴맛이 나와도 좋을 것 같긴 하지만 저는 조금 쓰다 보니까 다음엔 이걸 좀 덜 하거나 조금 더 추출을 2분이 아니라 막 1분 50초에 막 올려놓는 거야, 1분 40초에 올린다거나 이런 방법을 쓸 것 같습니다. 또 반대로 너무 밋밋해, 성분이 많이 안 나온 것 같아요. 커피가 뭔가 연해요. 성분 말 너무 어려우니까 커피 너무 연하고 뭔가 쉬어요. 그러면은 2분 30초 때 꽂으시거나 이거 섞으시는 거 있잖아요. 그걸 조금 많이 하세요. 근데 여기서 팁은 이거 섞는 거를 저희가 교반이라고 하는데 이거를 후반부에는 너무 많이 하지 마세요. 막 시간이 막 2분인데 막 젓고 올리시면은 그때 좀 부정적인 성분이 오히려 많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거를 조금 조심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은 정말 간단하게 이 미스터 클레버, 똑똑한 친구를 사용해서 이 클레버를 활용해서 집에서 편하게 즐길 수 있는 아이스 브루잉 레시피를 좀 설명을 드려봤고, 다음번에 또 이 클레버 활용한 뭐 따뜻한 브루잉이나 다른 도구 사용한 브루잉 컨텐츠도 저희가 많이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새 날씨가 너무 더워졌는데 좀 집에서 이제 또는 밖에서든 따뜻한 거 많이 안 드시잖아요. 이제는 너무 더워서 저도 거의 아이스로만 먹거든요, 요새는. 그래서 여러분들 집에서 시원한 커피 먹고 싶으실 때는 이렇게 클레버를 활용해서 간편하게 아이스 브루잉 내려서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저희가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